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깨달음과 결단. 세상 사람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는 그저 불쌍하고 가엾은 존재로밖에 보이지 않을 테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본 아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표적이 된다는 내용이 설교 말씀 중에 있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셨을 때 가장 비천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다 완수하셨다. 이런 사실은 지금 현재 나의 처지가 보잘것없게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는 희망을 우리에게 준다. 그런데 내가 보잘것없게 느껴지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 처지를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생각하기 때문이다. 월급은 얼마 정도가 되어야 하고 내가 가진 차종은 어떠해야 하며 재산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하는 등의 비교 목록을 끊임없이 만들어 자신의 데이터를 집어넣고 비교함으로써 우리는 스스로 힘든 상황을 자초하고 있다. 참 이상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삶을 평가해야 하는데 그보다는 세상의 기준을 더 신뢰하는 듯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아셔서 예수님을 표적으로 보내주셨다. 예수님의 삶을 잘 들여다보자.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누구와 비교하면서 살지 않으셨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셨다.
비교하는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들 수 있다. 심한 경우에는 내가 할 수 없는 범위의 능력을 요구하는 일까지 무리하게 맡다가 사명이 더 이상 사명으로서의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된다. 이럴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사단이 주는 생각으로 인해 헤매고 있을 때 표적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도 표적이지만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내는 것 또한 하나의 표적이 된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내는 것을 보여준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주인공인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다. 그러나 세상에서는 당연한 사실이 당연한 사실이 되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다. 세상은 성탄절의 주인공을 예수님에서 산타클로스로 바꾸려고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유혹하고 있다. 이러한 세상에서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필요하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바로 내가 그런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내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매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삶을 살겠다.